거의 개인 과외를 받는 느낌? 학원에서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만들어줘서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쾌적한 환경의 숙소에서 지내다 보니 매일 아침 새로운 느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다시 한번 저를 믿어주신 부모님께도 정말 감사했습니다. 현역 때는 불안했던 삼, 사 등급의 성적이 재수하면서 안정적인 일 등급의 영역으로 들어섰습니다. 기숙학원에 들어와서 확실하게 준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